동학농민혁명의 상징 만석보의 위치 고증과 활용 방안 마련을 촉구하며 존경하는 정읍 시민 여러분, 송기순 의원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고경윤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학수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동학농민혁명의 주요 유적지 중 하나인 만석보의 위치 고증과 유적지 주변 공간의 활용 방안을 마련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1976년 전라북도 기념물 제33호로 지정된 만석보는 동학농민혁명을 유발시킨 고부군수 조병갑 폭정의 상징물이자 혁명의 도화선 역할을 했던 역사적 장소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상징적과 역사성을 가졌음에도 만석보의 존재와 위치가 사료마다 다르게 기억되고 있으며 사학자들과 연구자들의 견해도 일치하지 않습니다. 만석보가 갖는 역사적 이상과 의미를 재조명하기 위하여 만석보의 정확한 위치와 범위가 고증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문화재 지정에 대한 충분한 검토가 이루어져야 하며 향후 활용 방안에 대한 종합적인 조사와 연구도 필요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동학농민혁명의 발상지이자 성지로서 이상을 재정립하기 위하여 정읍시에서 몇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조소관 시술 및 유구조사를 통해 만석보의 정확한 위치를 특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석보는 동학농민혁명을 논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중요한 유적지이며 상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석보의 정확한 위치 고증을 통해 만석보 유지를 다시 세우고 역사적 오류를 바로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만석보 위치가 특정되면 주변 일대를 동학농민혁명의 핵심 유적지로 만들기 위한 종합정비계획을 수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만석보 쉼터 등을 통한 활용에 만석보의 역사적 의미를 담을 수 있는 전시관을 건립하고 동진강과 정읍천 주변의 생태 자원을 이용한 수변 생태공원을 조성하는 것을 제안드립니다.
셋째, 만석보가 동학농민혁명의 시작임을 전 국민에게 알릴 수 있는 참신하고 생생한 스토리텔링이 필요합니다. 암울했던 시절 반봉건, 반외세의 기치를 들고 일어섰던 농민들의 애환과 정신 항거를 스토리텔링으로 엮어 정읍의 새로운 문화관광 콘텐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만석보의 국가문화재 지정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석보 터의 국가문화재 지정은 올곧은 동학농민혁명의 정립을 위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석보터가 역사의 현장으로서 산교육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집행부의 적극적인 노력과 역할을 당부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동학농민혁명이 멈춰버린 역사의 장면이 아닌 시민과 국민 모두에게 살아있는 역사로서 증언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러한 동학의 시초가 된 상징적 현장을 재조명해 미래 정읍을 이끌어갈 인재들의 가슴속에 민주주의의 정신과 평등 사상의 중요성이 깊숙이 새겨지길 바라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